안녕하십니까. 윤석열 대통령 탄핵 각하 촉구 성명서 발표 진행을 맡은 경상북도의회 국민의힘 수석 부대표 최태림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역사적인 헌법재판소의 탄핵 심판 선고가 임박하면서 보수 진보 양 진영 각 대립 격화로 대한민국의 국론이 분열, 분, 분열되고 있다. 무엇보다 여론이 극단적으로 갈림 상황에서 사회적 갈등이 더욱 증폭되어 탄핵 선고 이후 서울 서부지법 폭동과 같은 제이의 소사태가 벌어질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되고 있는 것이 현실이다. 오늘 경상북도의회 국민의힘 오십육 명의 도의원님들이 이 자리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대통령의 각하와 탄핵 기각, 여러분들의 목소리가 정말 저 헌법재판소에 울리도록 힘차게 외쳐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먼저 구호를 제창하겠습니다. 제가 선창하시면은 마지막에 여러분들은 큰 소리로 세 번을 외쳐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입법부 장악, 사법부 격파, 행정부, 행정부 마비를 통해 불러온 사회적 혼란과 국론, 국론 분열에 대해 국민 앞에 사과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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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의 역사적인 중대성을 감안하여 현, 현재 재판소의 현정질서, 법치주의 수호 및 사회안정국민통합을 위한 공정한 판결을 촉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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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부터 윤석열 대통령 탄핵 각하 촉구 결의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의장님의 우리 오십육 명의 대표를 위해서 격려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우리 이백육십만 도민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의 정치 현실이 냉혹하고 참혹한 현실 앞에 가로놓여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 경상북도의회 국민의힘 소속 전원은 대통령 탄핵 선고를 앞두고 우리의 결연한 의지를 담아서 도민들과 함께 대통령이 우리 곁으로 꼭 와야 된다는 염원을 담아서 오늘 대통령 각하의 결의를 다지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도민 여러분들이나 동료 의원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제가 짧게 한마디만 말씀드리겠습니다. 헌법재판소 탄핵 과정에서 아마 도민 여러분들이나 우리 동료 의원들께서도 티비 생중계 통해서 잘 보셨다시피 일부 증인들은 잠시 살기 위해서 영원히 죽는 길을 선택하는 증언들을 쏟아내었고, 윤석열 대통령은 제발로 잠시 살기 위해서 영원히 죽는 것이 아니라 잠시 죽어서 대한민국을 살리겠다는 심정으로 구속에 응했고, 그 결과는 결국은 절차적 하자의 위법성에 구속 석방되고 다시 한번 탄핵 심판의 시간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민주당의 야당 대표라면 말씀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께서 윤석열 대통령께서 석방이 되니까 검찰을 향해서 산수 계산을 잘못해서 석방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민주당과 야당이 주장하는 대통령 인용이 국민의 지지율 육십 퍼센트를 넘고 사십 퍼센트가 반대한다. 그 산수 개념으로 계산해도 여덟 분의 헌법재판소 심판관들 중에 사십 퍼센트면 산수 계산으로 삼 점 이 명입니다. 무조건 오 대 삼으로 산술적인 계산으로도 저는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은 기각되어야 되는 것이 민심을 떠받드는 그러한 시대 상황이라고 저는 간주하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이번 탄핵 심판은 조속하게 끝을 내야 되는 것이 당연하고 국민들의 여망대로 대통령의 직무복귀가 가장 빠른 시간에 귀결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주장하면서 우리의 결의를 다져봅니다. 감사합니다.
헌법재판소가 들썩거리도록 큰 소리로 구호를 제창하겠습니다. 헌법재판소는 법과 정의의 원칙에 따라 조속히 대통령 탄핵을 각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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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회 권력의 전횡으로 국가적 혼란을, 혼란을 초래한 민주당은 국민 앞에 엄중히 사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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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권한대행에게 몸조심, 몸조심 압박하는 이재명은 국민선동행위를 엄중, 엄중 사죄하라!
그럼 바로 윤석열 대통령 탄핵 각하 촉구 성명서를 국민의힘 원내대표이신 남진복 대표님께서 낭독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은 마땅히 각하되어야 한다. 경상북도의회 국민의힘 의원 일동은 민주당 등 야권이 민생은 외면한 채 정략적인 술수만으로 추진하여 대한민국의 법치와 민주주의를 심각하게 훼손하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에 대해 깊은 우려를 표하며 헌법재판소가 법과 정의의 원칙에 따라 조속하게 각하 판결을 내릴 것을 촉구한다. 윤석열 대통령은 취임 이래 국가의 기본 질서를 재정립하고 안보 강화, 외교 역량 증진에 최선을 다해왔으며 특히 규제개혁 등 자유시장 경제를 지향하고 일관된 지역 산업 육성으로 국가 발전을 도모하는 등 경상북도를 포함한 지방 활성화에 크게 기여했다. 그러나 민주당은 스물아홉 차례에 걸친 무리한 탄핵과 위헌적 특검을 시도하고 일방적으로 예산을 삭감하며 국가 기능이 마비되는 혼란을 초래했다. 이에 대통령은 민주당의 폭거와 만행을 모든 국민에게 알리고 반국가 세력으로부터 대한민국을 지킨다는 구국의 일념으로 계엄령을 선포했음에도 민주당은 오히려 대통령이 내란을 일으켰다는 근거 없는 주장에 기반해 탄핵을 강행했다. 따라서 민주당은 국민선동과 헌법재판소에 대한 압력 시위에, 시위에 몰두할 것이 아니라 그들 입법 권력의 전횡으로 촉발된 오늘의 국가적 혼란에 대해 통렬히 반성하고 국민들께 머리 숙여 사과해야 할 것이다. 또한 헌법재판소는 국민 모두가 수긍할 수 있는 사법 절차를 준수하여야 함에도 오히려 불공정한 태도로 불신을 쌓아와 정치 재판이라는 비판을 자초하고 있다. 그 결과 이공삼공 미래세대와 애국 시민들은 거리로 나섰고 이들의 목소리는 단순한 의견을 넘어 국민적인 공분과 사회적인 요구로 확산되고 있다.
지금 세계 정세는 혼란스럽다. 만약 이런 가운데 탄핵이 이루어진다면 국정 운영의 안정성이 무너지고 국가 존립의 위상마저 흔들려 대한민국이 그동안 이루어낸 발전과 성취는 모두 물거품이 될 것이라는 점을 헌법재판소는 명심해야 할 것이다. 경상북도의회 국민의힘 의원 일동은 다시 한번 헌법재판소에 촉구한다. 민주당 등 야권의 정치적 압력이나 선동에 휘둘리지 말고 오로지 법과 원칙, 국가와 국민의 이익만을 위해 하루속히 신속하게 선고하기 바란다. 결론은 하나다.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을 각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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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일 경상북도의회 국민의힘 의원 일동.
경상북도 도의회 국민의, 국민의힘 의원들의 오늘의 결의를 다지고 앞으로 몇 시간 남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되든 우리 국민의힘 경상북도 도의원과 전 당원들은 똘똘 뭉쳐가지고 다시 살아나는 국민의힘이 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도의회 국민의힘 의원들의 결의를 다지고 탄핵 각하를 촉구하는 구호 제창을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속에 있는 힘, 마음의 힘을 다해서 헌법재판소가 정말 우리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크게 외쳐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헌법대로 탄핵 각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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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헌적 탄핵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반국가 세력은 근거 없는 주장에 기반한 사기 탄핵을 즉각 기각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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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수고하셨습니다.